8월운세 월별운세. 말띠 54년생, 66년생, 78년생, 90년생. 말띠운세 이달의 띠별운세 소문난점집 금휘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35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말띠생의 이달의 월별운세를 전해드립니다. 말띠운세 54년생, 66년생, 78년생, 90년생. 현 위치의 이동은 이롭지 않으며 성급한 판단은 낭패를 부른다. 문서운은 이로우나 건강운은 불미스러우니 건강에 유념토록. 직선적인 언행은 삼가라. 구설수 12수가 따른다. 가까운 사람의 조언에 귀를 기울여라. 때로는 잔소리가 약이 된다. 54년생. 차분한 마음과 여유 있는 일처리가 최선이다. 현실에 입각한 현명한 판단이 필요. 압박감을 이겨내야 한다. 초지일관으로 밀어붙여라. 주위와의 갈등이 해소되니 당신의 명예운은 회복된다. 무거운 마음에 짐을 털어버릴 기회가 주어지니 속전속결하라. 66년생. 사고수에 주의할 것. 제살의 작용으로 갇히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 빠른 판단력으로 일처리를 하라. 때로는 임기응변도 필요하다. 새로운 일을 도모하기에 좋은 운세. 소송이나 법원 문제 길하다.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면 결국 자신이 이긴다. 사업운이 따른다. 78년생. 당신의 뜻을 이루는 대길한 운세. 명예운과 인기운을 얻는다. 촉이 온다. 과도한 욕심에는 무리수가 따르니 적정선을 유지하도록. 일을 키우지 말 것. 추진하는 일에 인맥을 최대한 활용하도록 하라. 지금이 기회다. 성공운이 길하다. 당신의 다재다능한 능력이 빛을 발할 때이다. 연애운과 결혼운이 따른다. 90년생. 자신의 속내를 드러내면 안 된다. 때가 아니니 나서지 말 것. 스스로 벌인 일이니 누구의 탓도 아니다. 자신을 뒤돌아보는 계기로 삼을 것.
마음이 불안할 때일수록 차분한 일처리가 필요하다. 이성을 조심하라. 목표 달성도 중요하나 마음을 비우는 것이 먼저인 듯하다. 연애운에는 다툼이 발생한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목포점집, 울진점집, 영양점집, 제주점집, 문경점집, 양구점집, 성주점집, 예천점집, 순천점집, 광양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